예, 오늘은 섭다리 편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섭다리가 이 구성품이요. 이 섭다리 두 개가 있는데, 뭐 아직까지 뭐 섭다리를 사용하지 않는 분이 있을지도 몰라 가지고, 섭다리를 편성하는 김에 섭다리를 어떻게 펼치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섭다리 레일을 우선 이렇게 소리가 나도록 딱 끼웁니다. 끼우시면은 분리하실 때는 이거 힘으로 당기지 마시고요. 섭다리에 보면 중간에 홈이 있습니다. 홈이 있으니까 뒷꽂이나 받침대를 놓고 이렇게 밀어주면은 이 섭다리가 뭐 쉽게 분리가 되니까 넣으실 때는 그냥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고, 분리하실 때는 받침대나 뒷꽂이를 놓고 이렇게 분리하시면 편리합니다. 그리고 뭐 섭다리는 뭐 좌우 구별이 없습니다. 아무 때나 이렇게 뭐 하셔도 뭐 다 맞으니까요. 근데 이 앞쪽 볼트는요, 이 뒤쪽은 그냥 뭐 볼트를 채워주지 않아도 되는데, 이 앞쪽 볼트는 반드시 이렇게 나사를 조아 주셔야지 이게 뭐 유격이 생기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자기 낚시할 포인트예요. 섭다리를 이렇게 수평을 조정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자기가 낚시할 만한 포인트에 이렇게 수평을 조정하시고, 다리 한쪽도 이쪽은 반드시 나사 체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낚시할 만한 포인트에 수평을 한번 보시고, 그리고 이쪽 부분을 이렇게 섭다리에 물려 주셔야 되는데요. 자, 이쪽 뭐 끝부분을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보이십니까? 안쪽으로 이렇게 체결하는 곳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다리 홈에다가 이 섭다리 이쪽 이 두 곳을 이렇게 체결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. 우경에 보면은 여기 홈이 있으니까 홈에 걸치고 다시 이렇게 다리도 이쪽 레일을 홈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. 이게 볼트로 조아 주시면 됩니다. 볼트로 조아 주시면은 뭐 간단하게 이 섭다리 체결이 끝난 겁니다.
그래서 섭다리를 체결하셨다 그러면은, 자, 이제 낚싯대에 맞는 높이를 하셔야 됩니다. 높이를 측정해야 되는데, 이쪽 부분이 지금 현재는 더 낮으니까 이쪽 부분을 다리를 한쪽을 풀어 주시고요. 이렇게 이에 맞는 한 이 정도로 이렇게 체결해 주시면은 섭다리가 아주 튼튼하게 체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섭다리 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마칠까 합니다.